안녕하세요. 아토믹입니다. 이번엔 이북을 구매해봤어요. 책은 종이책으로 봐야지라는 말이 독서계의 표준이라는 거 잘 알고 있어요. 하지만 어느 일본인 미니멀리즘 관련 영상에서 책 사서 집에 쌓는 것도 일종의 집착이다라는 장면이 와 닿았어요. 인생 그까이 얼마나 산다고 짊어지고 산단 말입니까? 종이로 보고 싶으면 종이로 보고, 이북으로 보고 싶으면 이북으로 보고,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차피 독서는 더럽게 안 하니까요. 올해는 이북도 사고 했으니 한 해 두 권 꼭 달성하고 싶어요. 늘 쇼핑을 하고 며칠 써보면서 그 제품을 관통하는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 고민을 하거든요. 이 이북의 경우에는 그 본질이 아주 아주 매우 명확했어요. 말씀드릴게요. 그건 바로 이 기기로는 책 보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. 너무 느리거든요. 느려 터져서 말이죠. 가장 많이 팔렸다고 해도 될 만한 판매량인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느려요. 오직 독서만 하고 싶어요. 혹시 웹툰 볼까 하고 네이버 시리즈 깔았는데 아이패드 버리고 이 기기로 웹툰을 본다는 건 지포스 750 Ti 사서 난 배틀그라운드 프로 돌려야지 하는 거랑 비슷해요. 이북으로는 웹툰 보면 안 돼요. 없던 종양 세포들이 생겨나요. 두 번째 핵심 가치는 가볍다는 거예요. 한 손으로 들기에 괜찮아요. 악력이 20kg 정도만 넘어도 무리 없으실 거예요. 이북 기기들 자체가 성능을 기대하면 안 되고 많이 저렴하지도 않지만 이 오닉스 리프2, 리프2는 독서에 최적화된 기기 같아요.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도 설치할 수 있어요. 사용 후기를 보니 그게 또 꽤 장점인가 봐요. 처음에 전원 켜고 안드로이드 어플 깔기까지 쉽지는 않았어요. 유튜브 보고 따라했어요. 좋기 1시간 이상 걸린 것 같아요. 업데이트에 뭐에 뭐에 어느 각도에서도 잘 보이고 가볍고 SD카드 들어가고 눈의 피로도 적다고 하고 하는데 전 이북도 사놓고 잘 안 봐서 눈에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어요. 또 말이 길어졌어요. 가격은 기기가 31만 5천원이고 슬리브 케이스가 3만 7천원이었어요. 비싼 것 같아요. 케이스를 거치대처럼 쓸 수도 없는데 말이에요. 며칠 이북 써보고 말씀드려봤어요. 고등학교 때 정석이다, 하이탑이다 몇 권씩에 도시락까지 허리 모가지 부러지게 들고 다녔던 게 엊그제 같은데 세상이 많이 바뀌었네요. 그까이 거 책 뭐 무겁게 들고 다녀. 어차피 두어 번 볼까 말까 종이책 사봐야 짐만 되지 하는 분들은 사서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전 마음에 들어요. 79만원 10인치 제품도 있던데. 이상이에요. 감사해요. 즐거운 겨울 되세요.